날아라! 하늘의 힘! 에반!
음. 해볼게. 자!
바람은 싫어요. 저는 몸이 차서 수족냉증이 있다고요.
으, 팔다리도 없는 애가 무슨 수족냉증!
제 마음속에는 있거든요.
그나저나 나찬한테 저런 기술은 없었는데?
에반은 하늘, 즉 바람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이 천승의 여의봉에 바람의 속성이 실려 강력한 공기 기둥을 만든 겁니다.
내가 도와줄게. 막아라! 바람방패!
아하! 정령을 지켜서 수호정령이구나!
바람! 바람기둥! 어? 여의봉을 돌려!
예. 바람의 힘! 어? 뭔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각오해라! 이렇게 나오겠다면
깼다!
예? 또 당할 줄 알고? 제차! 끼끼 에반?
응?
너 정말 대단한데?
바람기둥!
아차차! 장외패가 있었지! 어떡해요, 헬멧!
타나토스에게 질 순 없지.
에반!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지긴 누가 져?
에?
바람의 힘!
야호! 형님, 이거 기분 끝내주는데.
그러게, 에반, 가자!
어?